자, 리딩파워 십칠 강 삼 번이요. <clears throat> 자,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 자, 당신이 시작하기 전에 가르치는 것을 당신의 아이들 요거 에게 에게 당신의 아이들에게 책임감을 이렇게 돼요. 어, 책임감을 가르치기 시작하기 전에 be certain이라는 건 뭐냐면 무엇을 확실히 해라란 명령문이고요. 확실히 하세요. 당신이 have the concept clear. concept이라는 건 개념이고 개념. 요 개념은 앞, 요 the concept이라고 잡아준 이유는 앞에 있는 책임감이라는 개념을 말하기 때문에. 자, 다시. 자, 책임감이라는 걸 아이들에게 알려주기 전에 확실히 하세요. 당신이 그 책임감이라는, 책임감이라는 개념을 clear 뭐지 이건? 분명한 이라는 뜻이에요. 명확한. 당신 자신의 마음속에 책임감이란 개념을 분명히 갖도록 하세요. 이런 얘기야. 너부터 책임감이 뭔지 확실히 챙겨라. 자, 책임감이란 건 당신에게 mean 뜻이 뭐죠? 동사로 mean. 어, 오케이. 책임감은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러니까 너 스스로 일단 개념을 정립해라. what이 이렇게 어떤이라는 뜻으로 얘를 수식을 해요. 그 다음에 do you think는 이렇게 적어봐봐. 당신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석을 해보시고, 자, 다시 어떤 책임감들을 얘는 뭐뭐을이라고 붙여주고 어떠한 책임감들을 당신이 생각하기에 아이들이 should는 뜻이 뭐지? should 뭐죠? should 뭐뭐 해야 한다예요. 다시 어떤 책임감들을 당신이 생각하기에 아이들이 가져야만 합니까? 그리고 at what ages 어떤 나이에 가져야 합니까? 뭐 이런 것들을 다 너가 먼저 생각을 해봐라. 그래서 지문의 주제는 책임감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전에 네가 먼저 책임감이 뭔지 확실히 알고 있어라. 개념을 정립해라. 라는 게 지문의 주제예요. 자, 대부분의 부모들은 feel, 느끼는데 기본적인 책임감들이 include의 뜻은 include 뭐뭇을 포함하다라는 동사고 뒤에 반드시 ing만 씁니다. to keep은 틀려요. 자, 그리고 요게 지금 ing 구조가 요 일 번하고 keeping하고 and로 연결돼서 picking 두 가지가 둘 다 ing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pick이 되면 안 돼요. picking이 반드시 돼야 돼. include 뒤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시 대부분의 부모는 느끼는데 기본적인 책임감들이 포함한다고 바로 깨끗한 방을 유지하는 것과 그리고 pick up이 집어드는 거죠. 어떠한 mess라는 건 뭐냐면 어, 어질러진 거, 어질러진 뭐 엉망진창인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 집의 다른 방에, 개방, 애방 말고 집의 다른 방에서 made는 make가 원형이고 make가 뜻이 원래 뭐죠? 만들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어, 요 표현을 알아야 될 것 같네. make mess. 얘가 엉망진창으로 만들다는 뜻이거든. 요게 지금 앞에 mess를 꾸며요. 이 엉망진창이라는 건 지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잖아. 사람에 의해서. 그래서 made가 된 거예요. 자, 다시. 자, 기본적인 책임감은 포함하는데 깨끗한 방을 유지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그 집안의 다른 방들에서 만들어지는 어떠한 엉망진창인 상태를 picking up 잘 정리하고 집어드는 것. 두 가지가 바로 기본적인 책임감이다 라고 부모는 느낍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될 때 우리는 원해요. them은 앞에 있는 학생들이고 혹은 이제 아이들 둘 다 돼요. 우리는 원합니다. 아이들이 meet이란 게 만나다 말고 요런 뜻이죠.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requirement 얘는 요구하다라는 동사에서 명사가 돼서 요건이라는 뜻이고, 다시 자, 우리 원합니다. 아이들이 충족시키기를 그 요건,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기를 원해요. 그 요구 조건이란 뭐냐면 전치사 동명사고요. 되는 것을 말하는데 바로 learner, 이건 뭐야? learner 뭐요? 학습자란 단어예요. 학습자가 되는 요건을 충족시키기를 원하고 두 번째 원하는 건 아이들의 숙제를 religiously 충실히란 뜻이에요. 성실히, 충실히 그들의 숙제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책임감이 있게 되길 원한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책임감에는 일단 아이들이 자기 방 청소 잘하고 숙제 열심히 하고 뭐 요런 게 이제 어른이 생각할 수 있는 책임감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제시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위에 주제가 뭐였기 때문에 아이에게 책임감을 가르치려 하기 전에 뭐부터 해라? 책임, 그치? 책임감이 뭔지에 대한 개념을 먼저 잡아라. 그래서 첫 번째, 아이들의 가질 수 있는 책임감이란 방 청소하고 숙제하는 거 등등이 있지 않느냐. 아, 그다음 자, 위에서 말한 거 말고 또 다른 책임감은 자, 뭐에 대한 거냐면 personal 뜻이 뭐죠? personal 개인적인 뜻이죠. 개인적인 개인적인 hygiene이라고 읽고요. 위생이라는 뜻이 위생. 개인적인 위생에 대한 것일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적인 위생에 대한 설명이고 개인적인 위생이라는 건 뭐냐면 being bathed. 이 bath라고 하면 욕조고요. 어, bath. 그리고 이게 뭐 욕조 물로 누구를 씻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being bathed가 돼서 이건 몸이 잘 씻겨지는 거를 말하고 그 다음에 combed 얘는 빗질하다, 머리 빗, 머리 빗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잘 빗어져 있고 잘 dress가 옷을 입히다는 뜻이거든. 잘 옷이 입혀져 있는 거, 이거 등등이 바로 개인적인 위생인데 요것도 또 다른 책임감이 될 수가 있죠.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두 번째 책임감은 뭐에 대한 거? 자기 자신에 대한 위생을 잘 관리하는 거 이런 얘기예요. 뭐 이런 것도 책임감이 될 수가 있고 there is 뭐라고? There is 얘는 뭐뭐가 있다라는 단어예요. 뭐뭐가 있다. 뭐가 있냐면 financial이라는 단어 좀 어렵죠? 재정적인 재정적인 돈의 이런 뜻이야. 자, 재정적인 책임감도 또한 있는데, 그러니까 세 번째 다른 책임감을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정리 잘하는 거, 숙제 잘하는 거. 두 번째는 몸 청결히 하는 거. 세 번째는 뭐다? 돈과 관련한 책임감도 있다. 자, 요 in which는 한 단어 where로 바꿀 수가 있고요. 요렇게 해석을 바꿔줘. and there로 바꿔주고 얘는 앞에 있는 요 재정적인 책임감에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재정적인 책임감에서 아이들은 learn 뒤엔 to부정사만 써요. budget이란 게 예산을 세우다라는 뜻이고 예산이 뭔지 아니? 예산. 앞으로 내가 어딘가에 써야 할 돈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거 예산이에요. 자, 이, 이 재정적인 책임감에서 아이들은 학습하는데 예산을 세우는 걸 학습하고 두 번째 어, 돈을 소비하는데 wisely가 뭐예요? wisely. 요거 wise가 뭐지? wise는 현명한 부사가 돼서 뭐요? 현명하게란 부사입니다. 돈을 현명하게 어, 쓰는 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들의 무엇을? 그들의 allowances 용돈을 아니면 그 서진처럼 part-time part-time 이게 알바예요, 알바. 어, 알바예요. 알바 수입이나 용돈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예산을 세우는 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지금 어, 재정적인 책임감도 책임감의 일부라 할 수가 있다. 이런 걸 알려줘야 된다. 자, 아이들은 need 뒤에 to부정사만 쓰시고요. become은 되다라는 뜻이고 되다라는 동사 뒤에는 항상 형용사를 쓰게 돼요. responsible 뜻은 responsible 뜻은 얘는 아까 봐봐, 계속 responsibility라는 명사가 있죠. 이게 뭐라 그랬니? 이게 야, 계속 나왔잖아 이거. 뭐라 그랬니 이게? 정신이 나갔구만 지금. 책임감. 어? 책임감. responsible 얘는 형용사로 책임감이 있는 이런 뜻이에요. 책임감이 있는. 자, 다시. 아이들은 need to 뭐 할 필요가 있다, 될 필요가 있다요. 책임감, 책임감이 있어야 할 필요가 있는데 그들의 시간에 대해서도 말이죠. 뭐 하면서 get to school이니까 등교하는 거예요. 등교하면서 뭐 하기 전에? 종이 울리기 전에 등교하면서. 두 번째 또 ing, ing로 짝꿍 맞춰줘야 돼요. 두 번째는 curfew가 이게 통금이에요. 통금. 통금. 통금을 keeping 지키면서 Manage to는 뭐냐면 이게 manage to가 이게 가까스로 혹은 겨우겨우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또 겨우 뭐 하면서 fit in all the activities, 그들의 모든 활동들을 겨우겨우 짜 넣으면서, 그러면서 still 여전히 휴식 시간이, 휴식 시간을 꾸미는데 보세요. 원형은 leave고 leave가 뜻이 뭐지 이게? leave가 떠난다 말고 떠난다 말고 이게 남겨 두다라는 뜻이 있거든. 앞에 있는 휴식 시간을 꾸미는데 휴식 시간이란 얘는 남겨 두는이란 뜻이고 ing로 얘는 피피이기 때문에 남겨진이 돼요. 남겨진. 그래서 시간이란 건 남겨지는 게 맞지. left가 맞아요. 다시 해석을 해보면 자, 마지막 책임감으로 뭐가 있냐면 바로 시간에 있어서 책임감이 있어질 수가 있, 있어야 되는데 어, 종 울리기 전에 등교하면서 그 다음에 통금 시간을 지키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의 모든 활동을 겨우겨우 짜 넣으면서 여전히 휴식 시간이 남겨지도록 하면서. 그래서 몇 가지 책임감이 나오죠. 책임감을 정리할 줄 알아야 돼. 지금 지문의 주제는 아이들에게 책임감을 가르치기 전에 너가 먼저 체, 책임감이 뭔지 정의해라 이런 얘기잖아. 첫 번째 뭐가 나왔지? 어떤 책임감? 어떤 책임감? 기본적인 책임감 해당되는 게 뭐였다 봐? 바로 일단 청소를 잘 해놓는 거. 그죠? 청소를 잘 해놓는 거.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바로 두 번째 책임감은 학생으로서 숙제를 잘 하는 거. 그죠? 어, 학습, 좋은 학습자가 되는 거. 세 번째, 그 다음 책임감 뭐가 있어요? 개인의, 개인의 위생을 잘 지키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책임감은 뭐가 있어요? 용돈을 현명하게 잘 사용, 재정적인 책임감. 용돈 사용 잘하는 거. 그 다음 다섯 번째 책임감 뭐가 있어요? 바로 마지막 시간에 있어서 책임감이 있어지는 거. 뭐 다섯 가지를 총 든다. 그래서 서술형으로 기본적인 책임감에 해당하는 것을 쓰시오 그러면 다섯 가지를 다 쓰시면 돼요. 이건 서술형 안 나오지. 그래서 어, 이게 아닌 거를 골라라 그러면 이 다섯 개 중에 포함되지 않은 거를 고르시면 돼요. 객관식으로. 자, 사 번으로 가자. 자, 이거 지문의 주제가 뭐냐면 일단 소재 인터뷰가 있고, 인터뷰가 뭔지 알지, 그지? 설문조사가 뭔지 알지, 그지? 그 두 개의 차이점이 뭘까? 인터뷰랑 설문조사랑 어떻게 다를까? 딱 생각하기에.
음,
인터뷰는 어떤 거야? 네, 그럼 지금부터 오서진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마이크 넘기면 blah blah 하고 뭐라 뭐라 하고 내가 받아서 또 뭐라 뭐라 하고, 그치? 인터뷰. 요건 완벽히 짜여진 대로 갈까? 약간의 변동이 있을까?
약간.
약간의 변동이 있겠지, 그지? 약간 유연성이 있고. 설문조사는 어때? 설문조사는 뭐가 있어요?
설문지.
설문지란 종이가 있지, 그지? 이거는 변동이 있, 변동이 있을까 없을까? 없지. 설문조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항목을 절대로 바꿀 수가 없다. 그죠? 그거 이제 그거 질문해 주세요. 설문조사와 인터뷰의 차이점. 음. 자, 보자. 설문조사는 이 다소란 뜻이에요. survey가 설문조사라는 뜻이고 인터뷰는 인터뷰라 쓰시면 됩니다. like는 뭐뭐와 같은, 비슷한이란 뜻이고 alike는 얘는 닮은이란 뜻의 형용사인데 얘는 어, 이 자리에 쓸 수 없어요. 왜냐면 설문조사는 뭐이단데 바로 이렇게 뒤에 명사랑 묶어주려고 뭐뭐와 같은이란 전치사만 쓰셔야 돼요. 자, 설문조사는 다소 인터뷰와 같은데 in that 요 중요해요. 요 사이에 생략된 거 써봐. In the sen, the sense가 생략이 됐어요. 뜻은 뭐냐면 뒤에 주어 동사를 받아서 주어가 동사하다는 점에서라고 해석을 해요. 주어가 동사하다는 점에서. 자, 해석을 다시 해볼까? 설문조사는 다소 인터뷰와 같은데 누가 뭐 하다는 점에서 그 사람이 prepare 이게 준비하다는 동사, 준비한다는 점에서 어떤 사람이냐? conduct가 아까도 나왔는데 얘는 수행하다예요. it은 앞에 있는 설문조사를 받고요. 설문조사를 수행하는 그 사람이 얘는 무슨 적으세요? A set of는 일련의란 뜻입니다. 한 세트의 뭐 이 정도. 한 세트의, 일련의. 한 세트의 일련의 질문들을 준비한다는 점에서 인터뷰와 다소 비슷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뭐다? 공통점. 공통점 뭐다? 설문조사나 인터뷰나 뭘 한다? 바로 준비를 하는 준비를 하기 전에, 그죠? 그건 똑같고. 자, 그러나가 나와요. 그러나 차이점이 나오겠죠. 인터뷰는 예, 인터뷰는 인터뷰는 이루어진다라는 수동태가 들어가야지. 인터뷰가 하고 있다가 아니라 인터뷰 이루어지는데 일 대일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conversation 뜻이 뭐죠? conversation 뭐다 이건?
화란 단어고. 자, 이게 중요하지. Great flexibility, 요게 아까 말했던 유연성이란 단어. 유연, 유연성이 뭐지 이게? 때에 따라 잘 바뀔 수 있는 성질을 유연성이라 그래. 그래서 인터뷰의 특징은 뭐다? 아까 말했잖아. 좀 바뀔 수 있다고. 그래서 어, 굉장한 대단한 유연성을 대화가 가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인터뷰의 특징이다. 인터뷰의 특징은 뭐다? 바로 flexibility가 존재한다. 유연성이 존재한다. 자, 근데 보세요. 근데 이제 뭐로 넘어가 지금? 설문조사로 넘어가지, 그지? 그래서 on the other hand 뜻이 뭐야 이건? 반면에라는 부사고요. 반면에가 들어간다. 반면에 설문조사는 보통 설문조사는 지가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쓰여지는 be 피피가 맞죠. 설문조사는 보통 쓰여지는데 in advance 요건 미리라는 뜻이 미리. 어, 미리 쓰여지게 됩니다. 인터뷰는 뭐 준비는 조금 하지만 실제로 진행되는 내용 자체는 인터뷰하면서 결정되는 게 많아. 그런데 설문조사는 뭐다? 미리 전부 다 써놓잖아. 그 in advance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고. 자, 그 다음 a number of는 얘는 보세요. 얘는 한 단어로 many란 뜻이에요. many. 많은이란 단어고 participants 얘는 참가자란 단어예요. 많은 참가자들이 동의하는데, 지금 설문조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많은 참가자들이 동의하는데 바로 agree 뒤에는 to부정사만 쓰시고 answer 뒤에는 요거 자체가 answer 뜻 자체가 동사로 어디에 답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to는 절대로 쓰면 안 되고 각자 어법이 이렇게 돼요. 자, 많은 참가자들이 동의해요. 대답하, 대답하기로. 뭐에 대답하냐? A set of가 아까 뭐라고? 위에서 일련의 한 세트에 일련의 질문들에 대답하기로 동의를 합니다. 설문지에서, 설문조사에서. 자, 그 다음 이 어법 보시면 amount가 틀린 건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에 쓰거든. 그 뒤에 지금 참가자들 s가 붙었기 때문에 셀 수 있기 때문에 어, a number of를 쓰셔야 돼요. number는 셀 수 있을 때 쓰기 때문에. 자, 만약에 they는 앞에 있는 참가자들이고 만약에 참가자들이 그들의 대답을 글로 쓴다면 그 설문조사는 어, 얘는 얘가 form이 form이 형태라는 뜻이거든. 뭐뭇을 어, 띠다, 어떠한 모양을 띠다 정도의 느낌. 자, 그 설문지는 바로 어떠한 형태를 띠냐? questionnaire가 설문지예요. 설문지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말 그대로 이 글로 쓴다는 얘기 뭐냐면 뭔가 물어봤을 때 거기서 이제 뭐 자자 글로 이렇게 쓴다는 얘기. 그렇다면 그 설문조사는 바로 설문지처럼 음, 형태가 바뀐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다음 요 they도 또 참가자들이고 이 참가자들은 may는 뜻이 뭐지? may 뭐죠? may may의 뜻 뭐뭐 할지도 모른다. 보세요. 근데 may or may not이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돼. 뭐 바로 complete 얘는 뭐뭇을 완료하다 하다란 동사예요. 자, in your presence가 뭐냐면 presence가 이게 존재, 함께 있는 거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in your presence는 당신 앞에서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다 합쳐보면 참가자들은 당신 앞에서 그 설문조사를 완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인터뷰는 이런 거 있어, 없어? 인터뷰는 다 일단 일단 만나면 끝까지 해야 돼, 그죠? 요것도 차이점이라고. 자, 그다음 요 what은 우리가 그 관계대명사로 뭐뭐 할 것 이렇게 해석하시고 당신이 얻게 될 것은까지가 주어예요. 당신이 얻게 될 것은 will be 뭐일 건데 brief가 간단한이라는 뜻이에요. 최상급으로 가장 간단한 이렇게 되고 가장 간단한 대답들일 것입니다. 당신의 질문에 대한 가장 간단한 대답일 것이에요. 뭐 설문조사에서 설문조사 전부 다 뭘 체크해? 예, 아니요만 대답하잖아. 아니면 뭐 불만 있나요? 라고 불만 사항이 있으시면 적어주세요라고 할 때 길게 안 쓰지. 짧게 쓰지. 그지? 그 설문조사 특징이 이렇다는 얘기야. 간단한 대답만을 얻는다. No more, 더 이상도 아니고 no less, 덜도 아니고 그래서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그 정도로 간단한 정도의 대답만을 얻는 것이 설문조사다 이런 얘기예요. 자, obviously 얘는 앞에서도 나왔어요. 분명히라는 부사고 분명히. 자, 분명히 run into는 이런 뜻, 달리다가 아니라 이런 뜻, 맞닥뜨리다. 자, 분명히 당신은 어려움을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만약에 당신이 깨닫는다면 later on, 그냥 나중에요. 나중에 that 이하를 깨닫는다면 뭘 깨닫냐? You should have asked 보시면 보세요. 얘는 저거 물었어야 했다라고 과거로 해석이 되고 위에 should ask가 틀렸다고 돼 있는데 얘는 물어야 할 것이다라고 현재로 해석이 돼요. 자, 다시 해석을 해보면 분명히 당신은 어려움에 맞닥뜨리게 될 거예요. 만약 당신이 나중에 깨닫는다면 뭐라고 깨닫냐? You should have asked different questions. 다른 질문들을 했어야 했다고 깨닫는다면 나중에 어려워지게 될 거예요. 이런 얘기예요. 설문조사 이미 끝났어. 끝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설문지에 그 질문을 물어볼 게 아니라 다른 걸 집어넣었어야 됐어. 뭐 이런 상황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어, 질문을 한 거 자체는 옛날 일이기 때문에 설문지를 주기 설문지 그 사람 작성했을 때 얘기이기 때문에 물었어야 했다라고 should have 피피가 들어가야 돼요. 얘는 물어야 할 것이다라는 앞으로의 얘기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미 설문지를 배부한 건 그 사람이 글을 쓴 건 벌써 일어난 옛날 일이기 때문에 should have 피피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설문지는 이런 거야. 한번 내가 그 준비를 하고 설문지를 주고 나면 그 질문의 내용을 고칠 수가 있다, 없다?
고칠 수가 없다 이렇게 된다고. 인터뷰는 하지만 어때? 인터뷰는 고칠 수가 있지. 당연히 다시 물어보면 되니까. 그죠? 하지만 설문지는 그게 안 된다. 자, 그럼 얘는 그러므로라는 뜻이고 그러므로 따라서 설문조사에서 자, most는 대부분이고요. 대부분의 그 work는 그냥 일이라 하지 말고 작업이라 하자. 대부분의 작업은 lie는 보세요. lie는 놓여 있다란 동사예요. 대부분의 작업은 놓여 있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할 일은 어디에 있냐? 바로 그 질문을 preparation 준비하는 데 놓여 있습니다. 왜? 질문을 바꿀 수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질문을 처음에 잘 만들어야 돼. So as to가 동의어가 in order to가 있고요. 뜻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고요. 가장 최고의 답들을 얻어내기 위해서 질문을 준비하는데 대부분의 설문조사의 작업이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이거 lay는 이거는 lay는 안 되는 이유가 뭐뭇을 놓다, 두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일은 여기에 놓여 있다라는 뜻이 필요하기 때문에 lies라고 쓰셔야 돼요. 그리고 is, is lay는 얘를 be동사 피피로 쓴 건데 얘는 be동사 pp 형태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is lay라고 영어에 없다 라고 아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자. 두 개는 내일 마저 하지 뭐.